할부렌탈 어떤 장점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먼저 고객사의 장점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비금융 상품이기 때문에 부채로 잡히지 않습니다. 두 번째, 신용점수 하락 없이 이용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 렌탈료는 전액 모두 매입자료로 쓸 수 있어 부가세 환급과 경비 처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사업주 분들께서는 절세를 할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네 번째, 기계 구매나 인테리어, 창업에 필요한 큰 비용을 월마다 분납할 수 있어 부담금을 줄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원하는 기간을 선택하여 기간이 종료되면 무상양도 됩니다. 반납 없이 추가금 없이 장기 할부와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선급금이 필요하지 않아 자본이 부족해도 괜찮아요. 심지어 소자본 창업이 가능하다는 사실. 이렇게 장점이 많은 할부렌탈, 편하게 문의 주시면 당일 접수부터 계약까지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문의 아래 번호로 편하게 주세요.